그 내가 23억 5천 부도마했었거든. 토종닭이란 나에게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 차는 포니2인데. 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82년도 영농 후계자 박수복입니다. 저는 80년도부터 토종닭을 키우면서 지금까지 살고 있으며, 농부시장에 참가하기 시작한 것은 2023년도부터 지금 현재까지 닭고기 전문 업체로 참석하고 있습니다. 이 닭으로 말하면 토종의 원본이고, 1년에는 생산량이 약 한 20만 수 정도 생산을 해서 여기저기 납품을 하고 있는 인기 좋은 토종닭입니다. 얘들이 4월 16일생, 여기서 방사하는 거는 지금 현재 여기 있는 것이 한 500수 정도 되어 있는데, 생명력이 되게 강하고, 그래서 이것이 거의 120일 되면은 이 닭을 도축을 해가지고 공장에 가서 포장을 해서 건죽 닭치로 판매가 되고 있는 토종닭이에요. 저희가 무항생제 인증을 해마다 받거든요. 사료는 이제 먹이로서 항생제가 닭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, 사료는 무항생제 사료를 먹이고 있거든요. 그러면 약간의 폐사는 어려서는 나는데, 이제 성계가 되면서부터는 폐사가 전혀 안 나. 이제 병아리 때는 키울 때 구기자 뿌리를 이제 캐면 그 지골피로 한약재가 들어가는데, 걔를 달이거든요. 달여서 그놈을 가지고 병아리 때 한 달 동안 음수를 써서 그걸 먹음으로써 항생력이 높아지고 질병에도 강한 장점이 있죠. 그래서 그것이 특징이라고 봅니다. 예, 소비자들이 볼 때 너무 뚱뚱하고 막 비대한 닭보다는 사람 이름 말하면 늘씬한 닭, 닭의 형태를 갖춘 닭, 그런 닭이 동그라니 공처럼 생긴 닭 말고 늘씬한 닭 모양이 좋다. 처음부터 꿈이 있었지. 꿈이 있기는 내가 닭을 키우니까 또 내가 만드는 제품이 우리나라 아닌 전 세계적으로 으뜸이 가는 생산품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신념으로 시작을 해서, 또 모르면 또 전문가한테 지식도 받고 또 자문도 받아서 소비자들한테 좋은 농산물을 전달하려고 열심히 농사 짓고 있습니다. 내가 23억 5천 부도마했었거든. 전국 지사를 12개를 두고 운영을 할 때 하루에 닭을 5만 개씩 잡았는데, 그것이 IMF가 오면서부터 안 해가지고 지금까지 48년 살면서 그 부채를 내가 다 갚으면서 지금 살고 있는데, 하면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하면 된다는 거는 무조건 망설이지 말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, 자다가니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일어나서 일을 실행하는 실천력, 그리고 굳은 신념, 또 나중에는 소비자한테 인정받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좋은 생산물을, 농산물을 생산해야 되고, 또 소비자한테 신뢰를 가져야 되는 거고, 신뢰를 받음으로써 점점 더 좋은 농산물을 많이 소비자들한테 구입하지 않을까, 이런 마음으로 신념으로 살고 있습니다. 토종닭이란 나에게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, 토종닭만치 육질 좋고 진실한 삶이 되도록 진실하게 살고 싶습니다. 서울시 농부시장 화이팅!